네, 대부분의 continuous 시스템의 solution, exact solution이 존재하지 않는다. 구할 수 없다. 네, 그런 얘기를 이제 했죠. 자, 이 경우는 주로 어, 시스템 파라미터가 explicitly 에, x에 따라서 어, 시스템 파라미터가 변하면은 어, 대부분 exact solution을 구할 수 없게 됩니다. 너무나 복잡해지는 거죠. 어, 만약에 exact solution이 구할 수 있다면, exact solution을 구할 수 있다면 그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은 그 시스템 파라미터가 uniform mass라든가 stiffness 이 distribution이 uniform한 경우에 exact solution을 구할 수 있게 됩니다. Mass나 stiffness distribution이 uniform하다는 것은 constant하다는 것입니다. 이 mass 단위 길이당 mass small m으로 표현한 이, 이것이 보통 x에 따라 변하면 x에 따라 변하면 exact solution을 구할 수 없다. 그렇게 판단할 수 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우리가 exact solution을 구할 수 있는 그런 어, 몇 가지, 정확히는 네 가지 distribute 파라미터 시스템에 대해서 우리가 먼저 어, 공부를 해보도록 어, 하겠습니다. 자, 타이틀이 뭐죠? 어, discrete 시스템과 continuous 시스템의 차이에 대한 그런 얘기가 어, 먼저 소개되어 있네요. 자, discrete 시스템과 continuous 시스템의 차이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 느냐면은 어, 똑같은 시스템을 어, 어떻게 모델링 하느냐 그 차이만 어, 있다라고 어, 그렇게 에, 에, 얘기했습니다. 똑같은 physical 시스템을 우리가 수학적으로 discrete하게 모델링 하느냐 또는 continuous하게 모델링 하느냐 그 차이만 존재한다. 그렇게 얘기했죠. 자, 두 시스템의 basic difference가 뭐냐? 음? discrete 시스템은 Degree of freedom이 finite한 finite한 degree of freedom을 갖고 있는 반면에 continuous 시스템의 경우에는 이론적으로 infinite number of degree of freedom을 갖고 있다. Degree of freedom이 continuous 시스템의 경우에는 무한대다. 이론적으로 무한대다. 그러나 conti, 어, discrete 시스템의 경우에는 어, 제한적이죠. finite한 그런 어, 그런 degree of freedom을 어, 갖고 어, 있죠. 자, 그래서 discrete 시스템의 경우에 운동 방정식은 ordinary differential equation 형태로 표현되고 반면에 continuous 시스템의 경우에는 partial differential equation, 편미분 방정식으로 표현된다. 네, 그 이유는 어, 이미 다 아, 알게 아, 이미 설명을 했습니다. 아, 같은 내용으로 여러분들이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자, 그래서 이 discrete 시스템과 continuous 시스템은 굉장히 intimate한 relation을 갖고 있다. 음? 멀리 서로 어, 상반된 어, 그런 개념이 아니라 굉장히 intimate한 그런 어, relation을 어, 갖고 있다. 그래서 어, 그것을 수학적으로 어, 증명할 수 있다. 아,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discrete 시스템에서는 어, finite한 eigenvalue든 그 다음에 eigenvector가 finite한 그런 어, 개수를 갖고 있는 반면에 continuous 어, 시스템의 경우에는 infinite eigenvalue와 그 다음에 이 eigenvector라는 표현을 더 이상 안 쓰고 continuous 시스템에서는 eigenfunction, function이라는 표현을 쓰고 그것은 space dependent한 space dependent한 eigenfunction이 또한 무한개 에, 존재한다. 그렇게 에, 표현할 수 어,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discrete 시스템에서는 orthogonality가 어, 성립됐었죠. 어, orthogonality가 어, 성립됐고 또한 continuous 시스템의 경우에서도 어, 그런 어, 동일한 개념이 적용된다. 그렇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example입니다. 첫 번째 example, 기타 string의 transverse vibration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이제 기타 string이라고 우리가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transverse vibration이라는 것은 up and down 하는 그런 vibration이라는 표현에서 어, transverse vibration이라는 어, 표현을 썼습니다. 이 기타 string을 discrete 시스템으로 어, 여겨서 어, 접근을 해 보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continuous 모델로 확장을 해 보겠다는 것입니다. 네. 그것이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아예 처음부터 어, 처음부터 continuous 시스템으로 모델링하는 방법. 이 두 개가 서로 같은지 예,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방법. 어, 이 기타 string을 discrete 시스템으로 어, 생각해서 모델링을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설명한 것처럼 이와 같이 discrete mass로 어, subscript를 사용해서 어, 그렇게 표현하고 그러면 이, 이 discrete mass의 사이에 있는 요 줄은 어, string이지만 mass가 없는 어, 그런 string으로 우리가 이제 이해할 수 있겠죠. 왜 집중 하중으로 다 집, 어, mass가 모아졌기 때문에 예, 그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free body diagram을 특정 i번째 mass 엠아이를 기준으로 해서 어, 우리가 free body diagram을 그리고 어, 운동 방정식을 어, 유도해 보겠습니다. 어, 가운데 mass를 중심으로 해서 어, 그리고 그 주 양 옆에 요 mass도 같이 에, 고려해서 어, free body diagram을 그려보도록 어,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mass와 mass 사이에는 어, string이 있는데 그 string이 할 수 있는 역할은 mass는 무시했고 어, 텐션만 서로 연결해 주고 있습니다. 그 string을 따라서 텐션이 에, 걸리는 것이죠. 그래서 엠아이의 오른쪽에 걸리는 tension을 T sub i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어, 왼쪽에 걸리는 tension을 T I 마이너스 일 이렇게 예, 표현하도록 어, 하겠습니다. 이게 transverse vibration이기 때문에 trans 이 특정 엠아이에 만약에 외력이 존재한다면 그 외력은 이와 같이 에프아이로 이렇게 표현할 수 어, 있겠습니다.
이때 이 displacement는 엠아이에 해당하는 displacement는 yi 이렇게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엠아이를 중심으로 앞 뒤에 전후좌우 mass를 같이 고려하고 있습니다. 뒤에 있는 mass는 엠아이의 플러스 일, 그 앞에는 엠아이의 마이너스 일. 이 각각의 dis, 아, 그 사이 거리는 델타 x의 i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델타 xi 이렇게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여 위가 이렇게 휘어져 있어서 요 거리와 요 string으로 연결된 요 거리가 차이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우리가 얘기한 서두에서 얘기한 것처럼 이것은 displacement 그 linear 어, 모션이고 굉장히 변위가 아, 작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같다라고 assume 할 수 어, 있습니다. 어, 델타 x로 표현되는 게 바로 어, projection이죠. Horizontal projection. 그래서 어, 왼쪽 게 델타 x의 i 마이너스 일, 오른쪽 엠아이와 엠아이의 플러스 일 그 사이에 어, horizontal projection은 델타 x의 i 이렇게 표현하도록 어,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displacement y의 sub i, y sub의 i, i는 일부터 n까지가 있죠. 각각의 엠아이에 따라서 어, 해당하는 displacement. 얘는 시간의 함수로만 표현되죠. 그렇죠? 어, 변위 x하고는 관계없습니다. 어, 시간의 함수로만 표현된다. 이 displacement는 assumed to be very small. 그래서 projection도 어, 운동 위아래로 운동할 때 projection도 변하지 않는다. 또한 앵글, 요 앵글, 요 앵글, 요 앵글도 굉장히 작다. 그렇기 때문에 string의 거리와 projection의 거리는 같다. 이렇게 표현할 수 어, 있습니다. 많이 복잡하죠. 왜냐하면 continuous 시스템을 discretization 시키려니까 이렇게 복잡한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해보려는 이유는 서두에서 계속 강조해서 얘기했던 것처럼 두 가지 continuous 모델링과 discrete 모델링이 서로 결국에는 어, 같아진다라는 것을 증명하고 동시에 동일한 시스템이기 때문에 이 동일한 시스템을 discrete로 모델링할 수 있고 continuous로 모델링할 수 있다라는 그런 기본적인 개념을 어, 보여주기 위해서 복잡하지만 이와 같이 Discretize 모델링을 일단 먼저 적용하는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이 free body diagram을 우리가 완성했고 이제 Newton's second law를 적용하고 그 다음에 i번째에 대한 equation motion을 구해 보면 equation motion은 당연히 vertical direction이죠. 다시 말해서 transverse vibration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 자 가운데 엠아이를 중심으로 우리가 Newton's second law를 고려해 보면 요 티아이가 티아이를 좀 과장해서 그리면 이렇게 티아이가 작용합니다. 근데 우리는 어, vertical 방향의 진동을 고려하기 때문에 이 티아이의 요 수직 방향 성분, 요 성분만이 이 엠아이의 vertical motion에 영향을 주죠. 그래서 티아이의 요 수직 방향은 어떻게 구합니까? 요 길이분의 요 높이 성분, 탄젠트 성분을 고려하면 델타 x i분의 높이의 차이는 y의 i 플러스 일 마이너스 y의 i. 탄젠트 세타도 세타가 작으면 어, 세타로 이렇게 예, approximation을 할 수 있습니다. 요 blue part가 바로 요 세타에 해당하는 어, 내용이죠. 자, 티아이의 마이너스 일을 과장해서 표현하면은 티아이의 마이너스 일이 이렇게 작용하죠. 이거의 수직 방향 성분, 요 방향 성분만이 엠아이에 대해서 vertical motion에 영향을 주는 것이죠. 근데 방향이 아랫 방향이에요. 그래서 마이너스 티아이의 마이너스 일 델타 x의 i 마이너스 일 분의 yi 마이너스 yi의 마이너스 이렇게. 그 다음에 또 free body diagram을 보면 에프아이가 존재합니다. 에프아이 그렇죠? Mass. 그 다음에 가속도는 어떻게 표현합니까? 가속도 엠아이의 가속도 어떻게 표현합니까? 변위를 시간에 대해서 두 번 미분해야 되죠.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좀 많이 복잡해 보이죠? 자, 여기서 요 내용을 어, y의 i 마이너스 일 항으로 모으고 y의 i 항으로 또 하나 모으고 y의 i 플러스 일 항으로 우리가 한번 정리를 어, 해보겠습니다. 저는 어, 요 화면을 지우고 요 여백에다가 아, 작성할 텐데 여러분들은 어, 또 별도의 여백에다가 어, 작성하기 바랍니다. 자, y의 i 플러스 일 항과 관련된 term은 요겁니다. ti 델타 x의 i. 그 다음에 y, y의 i 항과 관련된 항이 아까 두 개 있었죠. ti 델타 xi 그 다음에 남은 항이 이것이 y의 i 마이너스 일 플러스 fi. 이렇게 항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좀 복잡하지만 따라오고 있죠. 자, 다음 페이지. 자, 여기서 엠아이라는 것은 어, 얘기한 것처럼 음, point mass입니다. i는 어, 우리가 i를 보면 이게 엠아이고 이게 아이 마이너스 일이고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되잖아요. 자, i는 일이 아니라 이부터 시작입니다. 여기가 이, 여기가 아, 일이죠. 그렇죠? 예. 그래서 i는 이부터 시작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근데 여기서 보면은 i가 일일 때 displacement는 와이 제로라고 표현하죠. 와이 제로. 어, 그 다음에 여기에 y는 y의 n 플러스 일이 됩니다.
String의 기타 string의 양 끝은 음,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요 각각의 값은 이제 제로가 되겠죠. 와이 제로와 y의 n 플러스 일 요 값은 아, 제로가 아, 되겠죠. 그래서 그것을 표현하면 요 값은 제로로 어, 제로가 되는 것이죠. 자, 앞 페이지에서 정리한 그 식을 이렇게 표현하면 여기서 약속은 어, 요 뒤에 거를 뒤에 게 뒤에 subscript를 이렇게 표현을 한 것입니다. 그러면 그 앞에 식을 어떻게 더 간단하게 정리할 수 있냐면 그리고 오른쪽은 이렇게 정리할 수 어, 있죠. 근데 요것과 요거를 두 항을 보면 이거는 incremental change, vertical force 성분의 incremental change를 가리키는 거죠. 엠아이를 사이에 두고 왼쪽과 오른쪽 그 차이를 수직 방향으로 작용하는 텐션의 차이를 가리키는 거죠. 그것을 하나로 이렇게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incremental change를 이렇게 델타 표시를 이용해서 이렇게 표시하고 나머지 항도 이런 식으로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요 식에서 델타 엑스아이로 어, 모든 항을 다 나눠줍니다. 델타 엑스아이로 모든 항을 다 나눠준다.
자, 그 다음 액션은 이 엠아이의 개수를 굉장히 증가시켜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델타 엑스아이가 굉장히 작아지겠죠. 그렇죠? 델타 X가 작아지면 이, 이게 X라면 델타 X라는 것은 듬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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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랐을 때 요거 하나하나가 델타 X가 되는 반면에 델타 X가 굉장히 작아지면, 굉장히 더 이 사이사이가 작아지면 이건 디엑스가 됩니다. dx. Differential element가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는 이제 편미분이기 때문에, ordinary differential이 아니기 때문에 편미분이기 때문에 이 델타가 이런 식으로 바뀌는 겁니다. 편미분 방정식으로. 그 다음에 이 subscript가 아, subscript가 function으로 바뀝니다. Function으로. 이 index position 이 xi가 space variable로 x로 바, 아, 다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요 식을 다음과 같이 표현할 수 있다. 여기서 small f가 등장했는데 여기서 델타 xi가 굉장히 작아지니까 limit 값을 취하면 요 식이 요 식을 이런 식으로 약속을 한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여기서도 mi 나누기 델타 x 요, 요 내용에서 델타 xi가 제로 갔을 때 이게 단위 길이당 이제 지, 에, 질량이 되는데 여기서는 로라고 했지만 앞에서 이제 small m이라는 그런 표현을 쓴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로는 단위 길이당 아, mass를 포함하는 것입니다. 네. 여기서 극적인 반전이 있었죠. 어, mass 엠아이를 무수히 증가시킴으로 인해서 거기서 델타 값이 에, differential 값으로 어, 바뀌는 그런 큰 어, 반전이 에, 있었습니다. 자, 두 번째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